예, 저는 남전주성결교회 담임이신 어, 오성택 목사님을 지금 어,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중입니다. 어, 우리 목사님이 지금 어, 월드비전 전북본부 교회협력위원, 그리고 어, 전주교도소 어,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교정협의회, 교정협의회.
예, 교정협의회 어, 회장직을 지금 맡고 섬기고 계십니다. 목사님 이십칠 년 전에 남전주성결교회 담임으로 부임하셨는데 그때 초대 때 이야기하고 쭉 이렇게 어, 스토리를 좀 어, 이렇게 간략하게 또 예.
예. <clears throat> 예. 제가 구십이 년도 오월 달에 이제 우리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어, 효자동의 그 서부시장 근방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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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교회는 이제, 예, 차도 한 대도 댈 수도 없고 건물은 있었지만, 그래서 좀 넓은 데 가서 이렇게 사역을 좀 했으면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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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 년을 쭉 기도해 오다가, 어, 바로 지금 현재 이 교회 부지를 찾았고, 이 부지는, 어, 전라북도에서 제일 큰, 어, 택시 회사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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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택시 회사구나.
예, 근데 택시 회사가 매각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택시 회사를 매입을 해서 그 해에 이제 여기다가 예배당을 짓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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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오 년 후에, 예, 지금 현재 구십칠 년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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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도에 이사를 했죠, 여기를? 구십칠 년도? 예.
벌써 이십이 년이나 됐네요.
여기를. 예. 지금 몇 평, 여기가 지금 평수가?
여기가 지금 사천이백 평입니다.
아, 사천이백. 바울교회 오천 평인가요, 목사님?
예.
예, 그러면은 팔백 평이 부족하네요. 어, 그 목사님 목회 방침, 목사님 그 또 책도 몇 권 또 출간도 하셨는데, 목회 방침하고 또 출간한 책 얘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이제 저는 항상 교회는 지역사회와 더불어서 같이 가야 한다 하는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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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늘, 어, 지역과 더불어, 어, 하기를 늘 힘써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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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물론 여러 가지 미흡한 점도 많았지만, 그러나 어쨌든 그 주어진 여건 속에서는 그 사회와 항상 같이, 예, 상생하고 같이 가자 하는 생각을 지금까지 가지고 왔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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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교회는 그래서 섬김과 나눔이다.
예. 예.
그래서 나눔과 섬김이 있는 교회를 늘 지향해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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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책 이야기 좀, 어, 예.
예, 저는 그 책을, 어, 제가 번역한 책은 세 권 했고요.
예.
그리고 책은 두 권 지금까지 냈는데요.
예. 예. 예.
어, 한 권은 이제, 예, 그 이단, 이단 종교라는 게 뭐냐, 이단이란 뭐냐라고 하는 걸 규명한 책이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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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나는 어, 세계의 그 선교 방향이 크게 하나는 복음주의적인, 하나는 에큐메니칼적인 방향이 있는데 그 양대 선교 방향에 대한 비교를 한 책이었고요.
네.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번역서로는 어, 칼 바르트의 그 생애와 사상, 어, 칼 쿠피시가 쓴 책인데 그걸 어, 제가 청년 때 번역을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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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아니 영어는 제가 이제 계속 관심사를 뒀기 때문에 예, 이제 계속 그 영어를 또 제가 또 미국에 가서 어, 공부를 삼 년 했습니다.
본래 영어를 목사님 전공을 하셨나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영어가 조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했고요.
아, 예. 예. 아, <laughs> 예. 예.
그리고 누가복음 그 해석서, 그것은 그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의 교재였는데 한국에 소개가 안 됐길래 이걸 꼭 같이 공유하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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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어, 한 십몇 년 전에 그걸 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작년에 그 시월 달에 냈는데요.
예. 예. 예.
그것은 어, 그 갈등, 교회 갈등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제목으로 어, 이제 그것은 어, 그 미국의 교수님이 쓰신 건데 그걸 이제 번역했고 또 제가 공부한 책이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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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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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미국에서 공부할 때 그 교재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책을 번역을 했죠.
예.
지금 교회들이 참 갈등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많죠. 이것저것. 요즘 목사님하고 목회자들하고 장로님들하고 <laughs> 갈등이 심한 것 같아요. 이게 뭔, 뭔 바람인 것 같다고 어떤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목사님들이 지더라고요, 또.
예, 예,
그래서 또 교회를 옮기게 되고, 제가 아는 데만 해도 <laughs> 백 군데가 되는데, 어, 전주에서 좀 상당히 큰 교회가 또 갈등을 빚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성도들 양육은, 어, 목사님 목회 방침은 그러고 성도들 양육은 어떤, 어, 포맷을 잡고, 예, 이렇게 해오셨는지.
예, 예. 저는 뭐 특별한 그 교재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어, 늘 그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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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 나름대로 어, 이제 제자의 길에 대한 그 어, 성경 공부, 그걸 이제 어, 수요일 날 어, 예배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에, 시켜, 시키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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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또 모두가 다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어, 그런 그 메시지, 메시지를 늘 중, 어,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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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어, 혹시 교회 건축은 계획은 없으신지?
이 교회를 이제 우리 옆에 지금 이 임야가 저기 그 땅인데 천칠백 평의 그 옆에 땅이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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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건축하면 가장 그, 어, 좋은 장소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복합 건물로 어, 우리 그 선교, 교육, 사회 봉사 이런 모든 것, 어, 이런 걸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건물을 그 놓고 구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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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선교 교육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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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지금까지 어, 남전주성결교회 어, 담임이신 오성택 목사님, 예, 오늘 목사님 어, 시간 내주셔서 어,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